오케이. 자, 유튜브 아프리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당아. 오늘은 여러분들께 멋진 컨텐츠. 여러분들 매번 제가 올 때마다 당근 호구 새끼, 호구 컨텐츠 가져왔구나 그런 얘기하는데 오늘은 호구가 아닙니다. 오늘만큼은 레전드를 찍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오라 상자 열 개, 오라 병역권 백육 개입니다. 이 오라 열 개를 모두 순금 오라로 만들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이 오라를 까면 순동, 순은, 순금이 나오는데 그 중에 순금이 오라의 옵션이 개십사기입니다. 제가 지금 다섯 개를 뽑아놨는데 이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순금이에요. 순동, 순은은 옵션이 쓰레기예요. 이거는 확률로 오 퍼센트에 하나씩 나옵니다. 잘 안 나와요. 하지만 저는 누구죠? 당근로그. 병역권 하나가 세라즈 파는데 사십만 원이에요. 열 개만 까도 사백만 원이에요. 백 개 까면 사천만 원이에요. 어마어마한 돈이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 작은 돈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오라 상자 하나가 천삼백팔십이에요. 일억 삼천팔백, 일억 사천치예요. 이거 두 개만 거의 이억치입니다. 맞죠? 그래서 절대 작은 돈이 아니에요. 현금으로 따져도 한 십팔만 원이에요. 그쵸? 자, 열 개를 그냥 까겠습니다. 갑니다. 열 개를 그냥 누르게, 누를게요. 과연 열 개 안에서 순금이 몇 개가 나올지 갑니다. 첫 번째, 하나, 순동. 두 번째, 순동. 세 번째, 순동. 뭐야 이거? 네 번째, 순은. 다섯 번째, 순동. 여섯 번째, 순동. 일곱 번째, 순은. 여덟 번째, 순동. 아홉 번째, 순은. 열 번째, 순금. 야, 열 개 하나 나오면 개이득 아니냐? 맞잖아. 벌써 순금이 나왔습니다. 벌써 순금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 하나는 메꿨습니다. 자, 아홉 개만 순금 만들면 되는 거예요. 개이득이에요. 됐죠? 와, 됐어. 엄청 이득이야. 이거 확률상 오 퍼센트, 상자 확률 오 퍼센트가 안 됩니다. 상자에서 까서 나오는 거는. 근데 하나 나왔던 건 완전 벌써 개이득 가져갑니다. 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백육 개를 갈기겠습니다. 자, 준비되셨, 준비되셨죠? 우리 또 씨발 기다리는 거 없잖아요. 그냥 누르는 거예요. 자, 출발했죠? 출발합니다. 시!
짝! 여기, 여기, 요거 확인 버튼 딱 맞출게요. 아, 이, 여기구나. 자, 순동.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달라져? 오케이. 순은! 이렇게 누르면 되나? 아이씨. 순동! 순은! 순동! 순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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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동! 순은! 순동! 순은! 순동! 순은! 잠깐만. 잠깐, 잠시만요. 너무 웃겨. 잠시만. 아씨, 존나 웃기네. 아, 잠깐만, 내가 뭘 잘못 보고 있는 거 아니지? 아니, 왜 자꾸 똑같은 게 나오지? 이상하다. 아니, 씨발, 이십 개 돌린 것 같은데. 개웃기네, 씨. 아, 잠깐만. 아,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아직 우리에겐 팔십칠 개가 남아있습니다. 존나 빨리 갑니다. 준비되었죠? 그래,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그리고 유튜브 영상으로 보신 분들도, 영상으로 보신 분들 진짜 반갑습니다. 아, 이, 이 얘기 해주고 있, 해주고 싶었어. 생방을 못 보고 영상으로만 보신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생방은 매일 저녁 열 시, 저녁 열 시 이후에, 그 이후부터 한, 못해도 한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방송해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여유가 된다면 생방송에도 한 번씩 돌아와주면 감사할 것 같아요. 유튜브 아프리카 동시 생방송합니다. 그쵸? 오셔서, 어, 구독, 좋아요도 좀 해주시고, 영상을 보시면 또 구독, 좋아요, 댓글 좀 많이 달아. 댓글 다 봐. 하나도 빼놓으시 다 보니까 댓글도 좀 많이 부탁합니다. 오케이. 바로 갑니다. 가시죠. 자, 순동, 순은, 순은, 순동, 순은, 순동, 순동, 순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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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동, 순동, 순은, 순동, 순동, 순은, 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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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은, 순동, 순동, 순은, 순동, 순은, 순동, 순은, 순은.
아니 근데 이거 오해하겠는데? 유튜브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그치? 왜냐하면 진짜 이게 영상을 보시면 여기에 다섯 개가 있죠. 하나 까서 하나 까고 내가 하나 먹어 다섯 개지, 그치? 여기에 맨 처음 다섯 개 있었는데 영상 시작 다섯 개 있었죠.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하나 뽑는데 열 개도 안 돌렸어요. 한 개 나온 것도 있고 두 개 나온 것도 있고 여덟 개째 나온 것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뽑은 거고. 또 그래서 막 애들이 막 형 대박이야, 형 오늘 형 진짜 대박 난 것 같아, 형 진짜 최고야, 오늘 형 이거 가야 돼 해서 씨발 돈 없는데 사람들 시청자 돈 이억 빌려가지고 돈 빌려서 하는 거야 이거.
십칠 점 팔 대신님 후원 오천 원 역시 유튜브 오케이.
응. 진짜 잘 뽑았어. 다들 그 얘기 할 거야. 뭐야 당근 개새끼 존나 똥손이네 병신 이렇게 할 거야. 맞잖아. 근데 아니에요. 진짜 금손이었는데 왜 이거 영상 찍으니까 갑자기 이렇게 되지? 돈 빌려서 해서 그런가? 다시 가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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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동 수는 수는 순동 수는 순동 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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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는. 아씨 뭐야. 수는 순동 수는 순동 수는 순동 수능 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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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동. 아, 이렇게 하겠습니다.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당근로그 오라 변경권 백 개 돌려서 순금 하나 못 뽑아. 이런 식으로 해서 이 편 뽑으면 되겠다. 됐어. 유튜브 다, 유튜브 나왔다. 유튜브 각 나왔어요. 이거 차라리 삼십삼 개 남은 거 순금을 안 뽑겠습니다. 기왕 이렇게 된 거 백 개 못 뽑는 새끼가 될게요. 차라리 그게 나아요. 레전드를 위해서. 됐습니다. 됐어요. 차라리 백 개 안 뽑겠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어차피 그렇게 그거 더 어려워요. 백 개 아예 못 뽑는 것도 어렵습니다. 미친 새끼죠. 그 미친 새끼가 돼보겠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어차피 나오지 마. 절대 나오지 마. 나오지 마라. 레전드 찍는다. 나오지 마라. 나 씨발 레전드 그냥 어떻게든 이렇게든 저렇게든 레전드 찍을게요. 이래도 저래도 일단 레전드예요. 그쵸? 이거 씨발 절대 안 뽑습니다. 나오지 마.
미연니은 후원 이천 원 역시 유튜브 오케이.
절대 안 뽑습니다. 나오지 마세요.
수능에 수능하겠네.
오케이. 순동. 순동. 절대 안 나와. 나오지 마. 나오지. 절대 나오지 마. 나오지 마라. 오케이. 순동. 순은. 순은. 순동. 순동. 순은. 아씨. 아이씨.
아이씨, 이렇게 되면 영상도 애매하잖아. 지금 몇 개째 나왔죠, 근데? 팔십구 개째 나왔다고? 팔십구 개째면 얼마 쓴 거예요? 팔십구 곱하기 사십만 원. 삼천오백육십. 어, 그러면 이번 이 오라는 여기에 플러스 천사백이니까 사천구백육십만 원짜리네요. <laughs> 이번 순금 오라 하나에 사천구백육십만 원짜리예요. 경매장이 이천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지려버리네요. 역시. 여러분들 이거 오천만 원짜리 칭호, 오천만 원짜리 오라 사천에 싸게 드리는데 사실 분 있습니까? 당근 프리미엄 붙었는데? 그 메이커인데 이거 거의? 그쵸? 열일곱 개 안에 여덟 개를 전부 다 순골 만듭니다. 아시겠습니까? 아씨! 백 개에 두 개야? 잠깐만, 근데 백 개에 두 개면은 개망 아니야? <laughs> 맞잖아. 맞지? 존나 망한 거 아니야? 누가 봐도 존나 망한 거 같은데? 이건 그냥 지나가던 초등학생이 봐도 에헤헤 저 새끼 망했다 이러면서 놀릴 정도인데? 그렇지 않아? 응. 아, 아이 고마워. 거의 이거 씨 거의 폐가망신인데? 하나에 오천만 원짜리 친구 만든 건데? 잠깐만. 저 지금 빡쳤어요.
칠 점 팔 도시님 후원 오천 원 역시 유튜브 오케이. 병형신냐.
다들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할 겁니다. 방금 후원을 얘기했다시피 병형신이야. 형, 병, 병형신이야? 병신이야? 이렇게 얘기할 거야. 하지만 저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여기에서 더 뽑지 않고 아, 잘 안 나왔네요. 이건 그렇게 잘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 뽑지 말고 그냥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러고 영상을 끝냈다면, 이러면 많은 던전앤파이터 하시는 많은 분들의 희망을 뺏어가는 게 아닌가. 그리고 꿈과 희망을, 꿈을 꾸는 사람들에게 그 꿈마저 뺏어가는 게 아닌가. 왜냐?
여기에서 좌절하고 끝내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니라 더 노력하고, 어? 여기서 멈추지 않고 달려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이 자라나는 꿈나무들이 더 꿈을 꾸며 큰 꿈을 안고 세상을 향해 달려갈 수 있지 않을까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그 분들의 꿈을 위해서 제 돈을 다 퍼붓더라도 이 일곱 개를 전부 다 순금을 만들겠습니다. 기호 일 번 당근로그입니다, 여러분들.
아포칼립스 님 스무 개 역시 아프리카 오케이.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쿠마왜?
예상하는데 아홉 시 반까지 고 정상회담 중재하는
어와, 씨. 구십삼 개. 와. 쿠마가 지금, 야, 쿠마가 이십 개 줬다, 이십 개.
칠 점 팔 도시님 후원 오천 원 역시 유튜브 오케이.
어, 팔백만 원, 팔백만 원. 와, 쿠마친, 씨.
그럼.
자, 미리 얘기합니다. 이 백 개, 이번 백 개, 이 일곱 개를 모두 순간 못 만든다면 저는 오늘부터 당근 로그가 아닙니다. 연근 로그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럼 폐기로 가겠습니다. 갑니다. 순동, 순동, 수는, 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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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동. 할 수 있습니다. 순동, 수는, 순동, 순동, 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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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동, 수는, 순동, 수는, 순동, 수는, 순금. 오케이. 할 수 있다! 순동, 수는, 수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자, 할 수 있다고 쳐주세요. 수는, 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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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는, 순동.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순동, 순동, 수는, 순금. 오케이, 할 수 있다! 씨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네 개밖에 안 남았어! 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수는, 수는, 순동, 수는, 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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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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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동! 세 개 남았다. 순동, 순금, 두 개 남았다! 씨발!
순, 순동, 순은, 순동, 하나 남았다! 순동, 순은, 순은, 순동, 순은, 레전드! 이거! 이게 당근로그지! 씨야, 가자! 열 개 모두 알렸습니다! 큰일 났어! 이거! 어때? 됐어? 이거지, 얘들아! 야, 지렸다. 이게 거의 스토리텔링 오졌다. 인정, 얘들아? 어? 다 망했다고 생각할 때 마지막에 레전드를 찍어버리는 이게 유튜브 각이지. 자, 여러분들 재밌게 봤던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합니다. 와, 지렸잖아, 얘들아. 추천 즐겨찾기, 팬가입 후원 해야지. 지렸잖아, 방금. 누가 봐도 지렸잖아, 마지막에. 와, 레전드 찍었다.
누가 A님 두 개 역시 아프리카 오케이.
박수없이, 얘들아. 와, 씨. 와, 지렸다, 진짜. 자, 여러분들, 이거 나만 이득 보고 끝내면 이거 재미없어. 이렇게 하죠. 모두가 공평하게 가져갈 수 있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영상 올라가는 순간 이 영상 유튜브에 올라갈 거예요. 이 영상 유튜브에 올라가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돼 있어야 돼. 대신에 구독하고 좋아요가 돼 있어야 됩니다. 확인이 그 되니까 꼭 좀 누르세요. 그래야 체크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댓글에다가 여러분들 그 서버 닉네임 적으세요. 서버 닉네임 적고 이거 방송 봐서 어땠다 그 감상 딱 적어주시면 그거 보고, 어차피 저는 댓글 다 보니까 그거 보고 제가 뽑아가지고 다섯 분에게 이 오라 상자 드립니다. 그냥 드릴게요. 그냥 무료로. 어차피 나 이득 본 거니까 나는 어차피 이거 손해봐도 상관없었어. 그냥 여러분들 재밌으라고 뽑은 것 뿐이니까 다섯 분에게 순금 오라 하나씩 해서 다섯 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이거 지금 이천만 원이 하나에 이거 다섯 분 드릴 테니까 영상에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에 꼭 서버 닉네임하고 감상 적어가지고 올려주시면 고마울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럼 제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같이 이득 봐야지. 방송 보는 사람까지. 오케이? 그럼 오늘 생방 보시는 분들은 아프리카 유튜브 다 해서 아바타 풀세트 선물로 드립니다. 음, 다 또, 또, 또 생방 보시는 분들도 이득 봐야 되니까 오늘 생방 보시는 분들도 아바타 풀세트까지 또 이따가 뽑아서 드리도록 할게요.
답사수정무원님 스무 개 역시 아프리카 오.
진짜 쿠마가 진짜 다 보태줬는데 인정하냐? 쿠마는 뭐든 주면은 그냥 받겠다는데? 음. 야, 쿠마는 솔직히 그냥 뭐, 뭐, 뭐 아끼는 거 없이 그냥 했는데 그냥 쿠마 나 씨발 이거 네 개 줄래. 솔직히. 그치? 솔직히 이게 얘가 준 것보다 더 많은 돈이긴 하거든? 근데 솔직히 이렇게 잘하는 애들한테 잘하자. 그게 맞잖아. 그치? 이거 봐, 이거 또 주잖아, 얘 봐봐. 이거 해달라고? 이거 네 개는 너 가져. 어. 네 개는 너 갖고 이거는 내가 돌려줄게.
이게 맞아. 솔직히 그냥 야 아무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잘해주는데 솔직히 이거를 내가 뭐 얘한테 더 뺏어가지고 내가 조금 더 이득 본다 한들 내가 나 내가 무슨 뭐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그치, 난 이거 없어도 그만이야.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요거 하나 돌려줄게요. 이십 개만.
지금 보신 영상은 아프리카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